요즘 이런 광고 많이 보셨죠? 상속 절차 하루 만에 끝. 서류 한 장이면 3천만 원 환급. 그 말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현장에서 15년간 유족들의 행정 절차를 직접 도와온 행정 실무 전문가 김은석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본 현실은 광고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서류만 내면 된다던 말 믿었다가 상속 포기 기한을 놓쳐 빚을 떠안은 분들, 보험금 청구 시기를 놓쳐 2천만 원을 날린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행정 문제가 아니에요. 한번 놓치면 돌이킬 수 없는 진짜 돈 문제입니다. 특히 작년에 만난 한 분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3개월 10일째 되는 날 상속 포기를 신청하러 오셨어요. 딱 10일 늦었습니다. 그 10일 때문에 5천만 원의 빚을 고스란히 떠안으셨죠. 법원 앞에서 우시던 그 모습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부모님 장례를 마치고 안도하는 순간 진짜 절차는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3일, 일주일, 3개월 이 세 숫자를 모르면 수백만 원이 사라지고 상속 포기 타이밍을 놓치면 수억 원의 빚이 내 몫이 됩니다. 이건 과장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목격한 일들이에요. 행정안전부 통계를 보면 매년 약 30만 건의 사망신고가 접수되는데 이 중 15%가 행정 절차 미숙으로 경제적 손실을 겪는다고 합니다. 계산해 보세요. 4만 5천 가구가 매년 이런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장례 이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행정 절차 10가지를 현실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여섯 번째 상속 포기와 10번째 형제 간 재산 협의는 인생이 달라질 만큼 중요합니다. 지금 이 영상 끄시면 나중에 후회로 돌아올 겁니다. 15년간 현장에서 일하며 느낀 건 미리 아는 사람만이 지킨다는 사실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위기를 맞으면 슬픔과 혼란 속에서 엄청난 실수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부모님 장례 이후 해야 할 절차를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얼마 전 제가 도와드린 72세 이정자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남편 장례를 마치고 마음을 추스르기도 전에 통장에서 요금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었어요. 통신비, 보험료, 신문 구독료, 심지어 헬스장 회원권까지 매달 35만 원씩 빠져나가는데 정작 무엇 때문인지 파악조차 못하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보험금 청구는 늦었고 유족연금은 신청하지 않아 석 달치를 놓쳤습니다. 결국 손해액이 500만 원이 넘었죠. 더 가슴 아픈 건 남편이 가입해둔 실손보험이 하나 더 있었는데 그걸 너무 늦게 발견해서 청구 기한이 지나버렸다는 겁니다.
거기서 또 1,200만 원을 놓쳤어요. 그 어르신이 제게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장례보다 더 힘든 건 장례 이후였습니다. 장례는 3일이면 끝나지만 이 행정 절차들은 끝이 보이지 않더래요. 하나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나오고 통장 정리하다 보면 또 새로운 자동이체가 발견되고 그 말이 정말 가슴 아팠어요. 이정자님처럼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은 특히 더 취약합니다. 자녀들이 멀리 있거나 바쁘면 이런 절차들을 혼자 감당해야 하거든요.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면 65세 이상 어르신 중 배우자 사망 후 금융 피해를 겪는 비율이 28%나 된다고 해요. 거의 3명 중 1명꼴입니다. 이건 단순한 행정 문제가 아닙니다. 기한을 놓치면 진짜 돈이 내 손에서 증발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당신도 같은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 단 한 문장, 한 절차를 놓치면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재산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상속 포기 타이밍과 형제 간 갈등 해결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생전 준비 체크리스트는 3천만 원 이상을 지키는 핵심 도구가 될 겁니다. 뒤에 나올 상속세 신고 방법을 모르시면 수백만 원의 가산세를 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형제 간 재산 협의를 제대로 못하면 가족 관계가 평생 틀어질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본 케이스 중에는 상속 문제로 10년 넘게 형제가 연락을 끊고 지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과 안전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저도 더 힘을 내서 현장의 진짜 이야기들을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집중해서 함께 가보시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하는지 확실히 알게 될 겁니다. 그럼 먼저 부모님이 돌아가신 직후 반드시 해야 할 10가지 절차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사망신고는 모든 행정의 시작입니다. 3일 안에 해야 이후 절차가 열려요. 행정안전부 자료에 따르면 신고 지연 시 과태료보다 더 큰 문제는 은행, 보험, 연금 등 모든 업무가 정지된다는 점입니다. 제가 도와드린 68세 박영수님은 장례 후 일주일을 쉬었다가 신고를 미뤘어요. 그 사이 150만 원이 자동이체로 빠져나갔습니다.
통신비, 보험료, 각종 구독료가 한꺼번에 빠져나간 거죠. 사망진단서 원본, 가족관계증명서, 신분증 세 가지를 챙겨 주민센터 방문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사본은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원본을 제출하셔야 하고 사망진단서는 장례식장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즘은 주민센터 방문이 어려우시면 온라인으로도 가능한 경우가 있으니 관할 주민센터에 미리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은 혹시 가족 중 누가 사망신고를 담당할지 미리 정해 두셨나요? 사망자 명의의 은행 계좌는 통합조회 서비스를 통해 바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매년 1천억 원 이상이 휴면예금으로 남는다고 해요. 이게 얼마나 큰 손실인지 아시겠죠? 제가 만난 62세 이성우님은 어머니 통장을 모르고 지냈다가 조회를 통해 숨은 예금 1200만 원을 찾았습니다. 어머니가 젊었을 때 적금을 들어두신 게 만기가 지나 그냥 방치되어 있었던 거예요. 금융감독원 1332로 전화하거나 홈페이지에서 상속인 금융조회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조회 결과는 우편으로 오며 해지는 각 은행을 직접 방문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은행마다 필요한 서류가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방문 전에 전화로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부모님 통장이 몇 개인지 알고 계신가요? 사망 후에도 자동이체와 할부금은 계속 빠져나갑니다. 이게 정말 무섭습니다. 통신 3사에 따르면 해지 지연 시 월평균 12만 원이 불필요하게 지출된다고 해요. 59세 최윤희님은 어머니 휴대폰을 그대로 두었다가 6개월 동안 요금 360만 원이 빠져나갔어요. 휴대폰뿐만 아니라 태블릿 요금제까지 두 개가 있었는데 모르고 계셨던 거죠. 카드사와 통신사 고객센터로 연락해 사망신고 후 정지 요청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휴대폰 할부금이 남아있다면 상속인이 부담해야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할부금이 얼마나 남았는지도 꼭 확인하세요. 신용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연회비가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경우가 많으니 즉시 정지하셔야 해요. 혹시 부모님 휴대폰 요금제 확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험금은 청구해야만 지급됩니다. 기다린다고 들어오지 않아요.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매년 미청구 보험금이 200억 원 이상 발생합니다. 64세 김정화님은 뒤늦게 확인해 어머니 보험금 2천만 원을 받았지만 다른 하나는 청구 기한이 지나 800만 원을 잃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었죠. 보험은 여러 회사에 분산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일일이 확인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생명보험협회에서 운영하는 보험금 조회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요. 사망진단서, 가족관계증명서, 통장사본, 신분증 4가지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보험사는 먼저 연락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청구해야만 한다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 청구 기한도 보험마다 다르니까 빨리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부모님 보험 몇 개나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국민연금 수급자가 돌아가시면 유족은 신청한 달부터 지급받습니다. 국민연금공단 자료에 따르면 신청을 한 달 늦출 때마다 50만 원씩 손실이 발생해요. 61세 홍미정님은 남편이 돌아가신 후 6개월 뒤에 신청해 300만 원을 놓쳤습니다. 유족연금은 배우자뿐 아니라 자녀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으니 꼭 확인해 보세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 또는 지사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사망진단서, 가족관계증명서, 통장사본, 신분증을 지참하세요. 소급 지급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신청한 그 달부터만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공무원 연금이나 사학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각 연금공단에 바로 연락하세요. 여러분은 부모님이 국민연금을 받고 계신지 확인해 두셨나요? 재산보다 빚이 많으면 반드시 상속 포기나 한정 승인을 해야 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법원 자료에 따르면 기한 초과로 반려된 상속 포기 신청이 전체의 60%를 차지합니다. 58세 조상우님은 아버지의 빚 7천만 원을 몰라서 3개월이 지나버렸고 결국 본인이 전액을 갚았어요. 아버지가 친구 사업 보증을 서신 걸 가족들이 전혀 몰랐던 거죠. 상속 포기는 재산도 빚도 모두 포기하는 거고 한정 승인은 재산 범위 내에서만 빚을 갚는 겁니다. 빚이 얼마인지 정확히 모를 때는 한정 승인이 안전합니다. 지방법원 민원실을 방문해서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기한은 사망 사실을 안 날로부터 3개월입니다. 이 기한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신용정보원에서 부모님 명의 신용조회를 해보시면 숨은 빚을 확인할 수 있어요. 혹시 부모님 명의로 된 채무 내역을 알고 계신가요? 세금이 없더라도 신고는 해야 가산세를 피할 수 있습니다. 국세청 자료에 따르면 신고 누락 시 평균 20% 가산세가 부과돼요. 65세 정도현님은 세금이 없는 줄 알고 신고를 안 했다가 300만 원의 가산세를 냈습니다. 상속세 공제 한도가 있어서 대부분은 세금이 없지만 신고는 꼭 하셔야 합니다.
신고를 안 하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세무사 도움을 받아 재산 목록을 작성한 후 신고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부동산, 예금, 보험금, 차량 등 모든 재산을 다 합산해야 하니까 꼼꼼하게 챙기셔야 해요. 사망일 기준 6개월 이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혹시 부모님 재산 규모를 파악해 두셨나요? 부동산 명의 변경을 미루면 세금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통계를 보면 집값 상승 시 취득세가 함께 올라요. 60세 이상이님은 명의 변경을 2년 미뤘다가 취득세를 450만 원 더 냈습니다. 그 사이 집값이 올라서 취득세 기준도 같이 오른 거죠. 상속세 신고가 끝나면 등기소에서 명의 이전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상속인 전원의 동의가 필요하다는 점도 알아두세요. 형제가 여러 명이면 합의가 쉽지 않을 수 있으니 미리미리 대화를 나누시는 게 좋습니다. 등기 비용도 만만치 않으니 미리 준비하세요. 여러분은 부모님 명의 부동산이 어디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보험료, 통신비, 관리비 등이 계속 빠져나가는 자동이체, 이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금융권 자료에 따르면 자동이체 정리를 안 하면 1년 평균 800만 원 손실이 발생해요. 57세 박지현님은 자동이체를 모르고 1년 동안 720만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보험료, 통신비, 헬스장, 각종 구독 서비스까지 정말 많더라고요. 은행을 방문해서 자동이체 목록을 출력하고 불필요한 항목은 즉시 해지하세요. 단, 관리비와 공과금은 유지해야 한다는 점 주의하세요. 집을 비워두더라도 관리비와 전기, 수도 요금은 계속 나가니까요. 자동이체 목록을 보면 본인도 몰랐던 구독 서비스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은 부모님 통장에서 어떤 요금이 빠져나가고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재산 분할은 상속보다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자료를 보면 법원 조정건 중 40%가 가족 간 갈등에서 비롯된다고 해요. 66세 김영태님 가족은 상속 비율로 다투다 2년간 소송을 이어갔습니다. 형제 중 한 명이 부모님을 더 오래 모셨다고 주장하고 다른 형제는 경제적으로 더 지원했다고 맞서면서 결국 법정까지 간 거죠. 장례 후 바로 형제끼리 모여 합의서를 작성하는 게 최선입니다. 감정이 앞서면 절차가 늦어지니까 제3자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법무사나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면 공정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형제 자매 간 상속 이야기를 꺼낸 적 있으신가요? 이렇게 10가지를 모두 챙기면 정말로 3천만 원 이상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지만 특히 상속 포기와 형제 간 합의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결정이에요. 이제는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미리 대비할 수 있는 생활 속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부모님 명의의 통장, 보험, 부동산, 빚을 정리한 노트를 가족이 함께 공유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걸 생전 점검 노트라고 하는데요. 비밀번호 등 민감한 정보는 직접 메모로 보관하지 말고 신뢰할 수 있는 가족에게만 전달하세요. 간단한 수첩이나 엑셀 파일로 관리하시면 됩니다. 제가 만난 70세 안영희님은 남편과 함께 이런 노트를 만들어 두셨는데 덕분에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셨을 때 단 하루 만에 모든 금융 내역을 파악할 수 있었어요. 통장 번호, 보험회사명, 부동산 지번까지 다 적어 두셨더라고요. 이런 준비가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그때 정말 실감했습니다. 노트에는 은행명, 계좌번호, 보험사명, 증권번호, 부동산 소재지, 채무 내역 등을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부모님 재산 목록을 함께 정리해 본 적 있으신가요? 재산 분할 갈등은 사전 대화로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감정적인 이야기 대신 사실 확인 중심으로 기록하는 게 핵심이에요. 가족 모임 때 자연스럽게 상속 관련 이야기를 꺼내보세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이게 나중에 가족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한국가정법률상담소 자료에 따르면 사전 합의서가 있는 가정은 상속 분쟁이 80% 감소한다고 해요. 63세 서민호님 가족은 아버지가 건강하실 때 형제들이 모여 간단한 합의서를 작성했고 덕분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도 아무런 갈등 없이 절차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합의서에는 각자 받을 재산의 비율이나 품목을 명확히 적어두시면 됩니다. 공증을 받아두면 더 확실하고요. 부모님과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게 아직 어색하신가요? 부모님이 가입하신 금융상품과 보험은 자녀가 몰라 손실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가족동의 없이 임의 조회는 불가능하니까 부모님이 직접 금융감독원 통합조회로 확인해 보시도록 도와드리세요. 67세 최수진님은 자녀들과 함께 금융정보를 정리하다가 본인도 몰랐던 보험 상품을 발견했어요. 만기가 지나 찾아가지 않은 보험금이 무려 800만 원이었습니다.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부모님 세대는 여러 보험에 가입하신 경우가 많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보험에 가입했는지 잊어버리시거든요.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이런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혹시 부모님 보험과 계좌 현황을 함께 점검해 보셨나요? 상속 포기와 한정승인 기한은 3개월입니다. 보증, 신용대출 등은 가족이 모를 수 있어요. 부모님 명의의 신용정보조회 서비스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한국신용정보원 자료를 보면 숨은 채무로 인한 상속 피해가 매년 증가하고 있다고 해요. 61세 윤석진님은 아버지가 친구 보증을 서신 걸 몰랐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3,500만 원의 빚을 떠안았습니다. 미리 알았다면 상속 포기를 할 수 있었을 텐데 정말 안타까운 일이었죠. 보증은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본인도 잊고 있다가 나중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부모님과 대화할 때 혹시 보증 서신 적 있는지 꼭 여쭤보세요. 부모님 명의 대출이나 보증 내역 알고 계신가요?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순서를 놓치지 않게 도와주는 게 바로 장례 이후 체크리스트입니다. 법령 개정 시 내용을 갱신하셔야 하고 이 영상 설명란에서 내려받아 가족과 함께 보관하시면 됩니다. 보건복지부 통계를 보면 체크리스트를 미리 준비한 가정은 행정 절차 누락률이 70% 낮다고 해요. 65세 김태희님은 체크리스트를 냉장고에 붙여두셨는데 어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셨을 때 그 리스트 덕분에 하나도 놓치지 않고 모든 절차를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체크리스트에는 사망신고 기한, 금융조회 방법, 보험금 청구 서류, 연금 신청 절차 등이 단계별로 정리되어 있으면 좋습니다. 혹시 이런 체크리스트를 집에 준비해 두셨나요? 부모님과 정기적으로 건강과 재정 이야기를 나누는 습관을 들이시면 정말 좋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부모님 건강 상태, 복용 중인 약, 금융 상태를 자연스럽게 확인해 보세요. 이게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노인복지센터 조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재정 대화를 나누는 가정은 위기 상황 대처 능력이 3배 높다고 해요. 대화가 어색하시다면 명절이나 생신 때 자연스럽게 꺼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검진 결과를 함께 보면서 이야기를 시작하시면 자연스러워요. 여러분은 부모님과 마지막으로 재정 이야기를 나눈 게 언제인가요? 중요한 서류들은 한 곳에 모아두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가족관계 증명서, 인감증명서, 토지문서, 보험증권 등을 파일 박스에 넣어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행정안전부 권고사항을 보면 주요 서류를 정리해두면 위기 상황에서 처리 시간이 50% 단축된다고 해요. 69세 박상철님은 평소 서류를 잘 정리해 두셨는데 아내가 갑자기 돌아가셨을 때 필요한 서류를 바로 찾아 신속하게 모든 절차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서류 보관함에는 어떤 서류가 들어있는지 목록도 함께 적어두시면 더 좋습니다.
여러분 댁에는 중요 서류를 보관하는 곳이 정해져 있나요? 이렇게 미리 준비해 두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절대 당황하지 않습니다. 가장 힘든 순간에 가장 많은 결정을 내려야 하는 게 현실이지만 준비된 사람은 흔들리지 않아요. 이제 오늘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해 볼까요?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게요. 사망신고는 3일 안에, 금융조회는 즉시, 카드와 휴대폰은 일주일 안에 정지하시고 보험금 청구는 바로 하셔야 합니다. 상속 포기와 한정 승인은 3개월, 상속세 신고는 6개월, 부동산 명의 변경은 빠를수록 좋고 자동이체 정리는 일주일 안에 끝내셔야 해요. 형제 간 재산 협의는 감정이 앞서기 전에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생전 준비 노트를 만들어 두시면 모든 걸 지킬 수 있습니다. 이 10가지만 지켜도 3천만 원 이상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라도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 있어요. 특히 상속 포기 기한 3개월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 기한을 놓치면 빚까지 떠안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15년 동안 수많은 유족을 도와오며 느꼈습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수천만 원의 손실과 가족 간 갈등이 생기지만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재산도 지키고 마음도 편안할 수 있습니다. 미리 아는 사람만이 돈도 마음도 지킬 수 있어요. 제가 만난 분들 중에 가장 안타까웠던 경우는 모든 걸 다 잘 준비하셨는데 단 하나 상속세 신고만 놓쳐서 가산세 500만 원을 낸 경우였습니다. 반대로 가장 보기 좋았던 경우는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미리 가족회의를 해서 모든 걸 정리해 두신 분이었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단 일주일 만에 모든 행정 절차를 마치시더라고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부모님과 함께 앉아 통장이 몇 개인지, 보험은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 작은 대화 하나가 나중에 3천만 원을 지키는 시작점이 됩니다. 어색하더라도 지금이 가장 안전한 때입니다. 이게 진짜 효도이고 진짜 사랑입니다. 부모님이 건강하실 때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게 가장 좋습니다. 위기가 닥친 후에는 모든 게 늦어요. 슬픔과 혼란 속에서 냉정한 판단을 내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지금 오늘 이 순간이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상속세를 줄이는 합법적인 절세 방법과 부동산 명의 이전 시 주의사항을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절세만 잘해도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으니까 꼭 기대해 주세요. 특히 증여와 상속 중 어떤 게 더 유리한지 실제 사례를 통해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15년간 현장에서 직접 겪고 도와드린 사례들을 바탕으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이 슬픈 순간에 더 힘들어하지 않기를, 경제적 손실로 고통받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그 작은 숫자 하나가 당신의 가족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그리고 주변에 꼭 필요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